가평군의회 강민숙의원은 11월 26일 제294회 군의회 제2차 정례회에서 가평군 요양보호사 처우개선 및 지위 향상에 관한 조례안을 대표 발의했습니다. 주요 내용으로는 목적과 정의, 적용대상 군수의 책무, 장기요양기관의 장의책무, 시행계획 수립 및 시시행, 처우개선 사업, 요양보호사의 신분보장 등으로 경기도 내에서 포천시를 비롯해 3개 시가 제정 운영하고 있습니다.
안 제4조 및 5조에는 군수와 장기 요양기관장의 책무를, 안 제7조에는 처우 개선 사업 등에 관하여 규정하였습니다. 그 밖의 자세한 내용은 배부해드린 개정안을 참고해 주시기 바라며, 이상으로 가평군 요양보호사 처우 개선 및 지위 향상에 관한 조례안 제안 설명을 마치겠습니다.
질의하실 의원이 안 계시므로 본 조례안에 대한 질의를 종결하겠습니다. 강민숙 의원께서는 자리로 돌아가 주시기 바랍니다.